자, 오늘은 마인애플님의 맵이죠. 스피드 맵 이스터에그 전부 찾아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마인애플님은 정말 NPC 마을을 너무 사랑하시네요. 그러면 돌아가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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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게임모드 0. 오케이. 자, 첫 번째 이스터 에그는 여기는 이 특별한 블럭 위에서 점프를 10번 할 시 밑에 있는 블럭이 열립니다. 딱 들어와서 들어오면 엔드 룸이 열리는데 이게 바로 첫 번째 이스터 에그입니다.
예.
자, 일단 문은 엔드 룸의 조건 없어.
엔드룸의 조건.
그냥 게임을 클리어 시 추가로 게임이 하나 더 나오는데 그쪽에서 높은 점수를 획득할 시 문이 열리게 됩니다. 문은 뭐 닫히나 부수나 똑같아서 일단은 시간이 없으니까 다 부술게요. 올라갑시다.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이스터에그, 두 번째 이스터 에그는 여기는 이 원래 버튼인데 편의상 레버로 달아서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버튼을 계속 누르면 자잘하게 되어서가
폭발.
버튼이 터지고 결국에는 버튼이 깨지게 됩니다. 어? 누가 달았어? 달지 말랬지.
내가 달았어.
부셔 부셔. 자, 그럼 바로 세 번째, 네 번째 이스터 에그로 가보도록 하죠. 자, 니가 해야 돼.
결국 내가 해야 돼?
니가 해.
어, 어, 나 관, 어, 야, 나 왜 이러냐?
아, 야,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뭐야. 나와봐, 나와봐. 다시 해, 다시 해.
야, 도비야, 도비야.
터졌어, 터졌어. 나, 어?
엄청난 버그야, 방금.
버그야. 저리가. 아, 왜 왔어?
한번 44스테이지 실패부터 해볼까?
아, 일단 다, 아,
아니야, 44스테이지, 아니, 45스테이지 실패한 다음에 그걸 찍는 것도 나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45스테이지까지 해서 네 번째 이스터 에그로 먼저 깨도록 할게요. 뭐야, 방금.
왜?
버그야! 이번 판 버그가 좀 많네요.
딴딴딴따단, 딴딴딴따단, 딴딴따, 딴딴딴. 조금 느긋하게 해도 되지?
저거 형의 머리가 보이다 사라졌네.
조금만 느긋하게 할게. 느긋하게 해도 죽진 않을 것. 사실 느긋하게 하면 망할 것 같아.
아, 뭐야.
안 되겠다. 느긋하게 하면 망할 것 같아. 조금 조급하게 해야겠다.
뭐야, 이거 몇 개. 아, 오류 때문에 하나 밀렸어.
깼네. 깼는데, 45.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아! 딴딴딴딴딴.
자, 여기서 재도전
재도전. 이렇게 하면 게임 오버가 되고 뭐 나머지는 내가 해도 상관없겠다. 자, 45스테이지에서 재도전을 하고, 아니, 그러니까 이 재도전의 범위가 정확히 몇인지 몰라요. 일단은 근데 이거부터 보자.
해볼게.
아! 저거부터 보자고.
아니, 뭘 보는 거야?
저거 써져 있는 거.
아니야, 일단 해봐.
이 상태에서
안...
90도와 0도를 보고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재도전이
오! 됐어!
이렇게
바로 적용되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 이스터에그 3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바로.
막대기를 버릴 시 제작자가 착하다면서 삽을 줍니다. 이게 바로 삽가자와의 이스터 에그고요.
네, 여기 다이아몬드 삽 받았죠? 네, 다이아몬드 삽 버리면 아무 일도 없어요.
아이씨, 게임 밀리는 거 봐. 넘어가고.
밀리는 건 너 탓, 너 탓. 자, 여기도 이스터에그 있어요. 불을 모두 끄세요 해서 netherrack을 부수면
여기는 뿌리까지 뽑아야지 라는 Easter egg가 클리어됩니다.
발사.
자,
자, 이때 여기서 이제 재도전 누르면 이제 이스터에그 5개를 다 달성했네요.
이제 끝이지. 자, 이렇게 이스터에그 5개를 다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아직 4번 Easter egg인 아니 진짜로의 범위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일단 45에서 재도전 후 90도와 0도를 보고 게임을 시작해.
범위를 모르겠어.
게임 시작 버튼을 누른다 정도로 저희는 간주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
마플님의 스피드 맵 이스터에그 5가지를 다 찾아봤고요. 삽하고 게임을 안 했구나. 삽하고 아니 진짜로는 1, 2스테이지에서 힌트를 줍니다. 1, 2스테이지 팁에서. 그러면 여기까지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